난 네 편이야.
안녕하세요. 삼 분 트롯입니다. 오월 이십이일은 영탁의 싱글 앨범 이 편이야가 대중에 공개되는 날입니다. 기대하고 계시죠? 우리의 기대를 더욱 증폭시킬 만한 일이 오늘 있었는데요. 바로 영탁의 뮤직비디오 티저 영상입니다. 티저 영상이란 앨범이나 뮤직비디오 전체가 공개되기 전에 이를 기다리는 팬들을 위한 짧은 동영상을 뜻합니다. 영탁의 새로운 네이버 카페인 탁스튜디오에서는 금일 긴급 공지를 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영탁의 공식 유튜브 탁스튜디오를 주목하라였는데요. 내용은 이렇습니다. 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영탁의 공식 팬클럽 카페 탁스튜디오 부매니저 인사드립니다. 날씨가 갑자기 더워져서 벌써 여름이 온 것 같습니다. 저희 카페 탁스튜디오는 팬분들과 아티스트의 창의적이고 자유로운 소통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게시판 생성 등 팬카페 운영에 대한 부분들은 가장 좋은 방법으로 적용해 나가려 연구하며 노력 중입니다. 때로는 조금 답답하게 느껴지시더라도 커뮤니티의 자정작용을 믿으며 찬찬히 가고자 하는 아티스트의 마음을 널리 이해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 카페에 모인 모든 분들께서 한마음으로 아티스트 영탁님을 응원해 주시는 점 늘 되새기고 있습니다. 아티스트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팬분들과 연합하는 마음으로 카페를 운영해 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저녁 여섯 시에 탁스튜디오 유튜브를 주목해주세요. 저 역시 기대감을 갖고 탁스튜디오에 방문하였으며 뮤직비디오 티저 영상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영탁의 애드립으로 시작하는 인트로 조명이 희미하게 보이면 고민에 빠져 술에 취한 영탁의 모습이 보입니다. 눈을 감으며 무엇인가 고민하는 혹은 후회하는 듯한 영탁의 모습. 주변의 조명들이 영탁의 고민의 시간을 알려주는 듯합니다. 두 손을 모으고 어딘가 응시하며 무엇인가를 크게 다짐한 듯한 영탁. 탁자의 핸드폰을 응시하며 핸드폰을 들고 난 이 편이야라는 짧은 음절과 함께 티저는 끝입니다. 짧은 삼십구 초의 영상에서 저는 영탁씨의 그간 외로움과 남모를 고통을 간접적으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 영탁씨의 핸드폰을 들고 난 니 편이야라고 외치는 모습, 여러분 다시 한번 들어보시죠.
난 네 편이야.
여기저기 흩어져 있는 팬들을 부르는 것 같은 영탁의 목소리와 눈빛입니다. 여러분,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한 것과 같이 홀로서기와 새로운 유튜브와 네이버 카페 등의 개설로 인한 낯선 새 출발의 외로움과 고민을 뮤직비디오 티저 영상을 통해 저는 느꼈습니다. 여러분, 영탁씨의 출발에 같이 동행하시죠. 혼자가 아닙니다. 영탁씨, 영탁 난 니 편이야. 이상 삼 분 트롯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세요.